일로 와. 여기 앉아서 먹자. 여기 앉아. 거기 앉을 거야? 거기? 아빠 만져.
자, 하람이 출발. 자, 은교도 출발. 출발. 아쿠. 은교야. 은교야. 은교 입술 봐. 은교 입술 봐. 은교 입술 봐. 은교 입술 봐. 은교 먹고 싶어. 은교 사줘야 되겠다. 은교 음료수 사줄까? 은교 음료수 먹고 싶었어. 은교 이리 와. 음료수 사줄게. 아빠가 음료수 사줄게. 아빠한테 와. 옳지. 은교 주스 먹을래? 자, 주스. 자, 놀자. 은교도 미끄럼틀 출발해야지. <laughs> 출발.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타자. 한 번 더 타세요. 시계 똑딱똑딱 시계 있지. 거기 쿠션도 있고. 거기 쿠션 또 있고. 자, 미끄럼틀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너는 몰라.
자, 올라오세요. 은교. 자, 은교 출발. 미끄럼틀 출발. 출발. 슈.
많은 사람이 이긴 건데. 탱커.
자, 하람이 출발.
다시 빠졌어 다.
주스 줘? 아, 그래, 알았어. 자, 주스. 아이고.
엄마 애기 죽었어. 엄마한테 내가
더 먹어? 더 먹어?
그랬구나.
응. 하람아. 우유 사? 어.
손목에 찍어야 돼.
아, 뭐 쿠폰으로 그냥 하면 되잖아.
아, 쿠폰이랑 이것도 찍어.
우유 두 개 사라고? 응. 어, 안 먹을 거야.
준비 시작! 또 올라가자. 계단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자, 하람이 출발.
계단으로 올라와주래.
우유 따뜻하게 해서 애들
어.
아깝긴 한데 그린티 라떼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시작. 돌면서. 괜찮아? 괜찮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은교 한 번 더, 한 번 더.
찔렀어?
아이고. 은교 제대로 한 번 더.
가자. 찔렸어.
우유 사다가 우유 먹게.
언니 발에 찌웠대 내 발에.
아. 점프! <laughs> 점프 해보자, 점프. 은교 점프! <laughs>
깍두기 아프게
은교야, 우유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야, 언니 코에서 땀난다.
어. 아, 그래, 점프. 은교 여기 골대 슛골인, 슛골인 해보자. 은교 슛골인. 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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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놓쳤다.
은교 슛 골인. 다시 슛.
가기 전에 손 좀 씻고 올게.
아이고, 덩크 실패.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은교 슛. 아이고, 은교 흥분했구나. 왜 이렇게 못해? 잘하다가. 골인. 아빠 공 빼줄까? 은교 잘했어요. 은교 잘했어.
나 엄청 빨리 가자.
애들 없어지니까 좋다.
내도 있잖아.
우리 애기들 세상에.
어린이들은 가는 거야.